안녕하십니까, 다빈치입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 솔루엠입니다. 솔루엠. 자, 이 종목은 좀 집중해서 봐주세요. 이 종목 잘 공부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슬슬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내용 이유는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솔루엠은 두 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자부품 사업과 아이씨티 사업입니다. 전자부품 쪽은 파워 모듈이라든가 쓰리 인 원 보드 이런 거를 생산 판매하고요. 어, 아이씨티 쪽은 이에스엘, 요즘 항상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스엘과 사물인터넷 이런 쪽을 생산 판매하는 제품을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자, 이에스엘이 뭐냐면 Electronic Shelf Label이라고 해서 전자식 매대 표식입니다. 이제 보시면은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전자식 매대 표식이에요. 예전에는, 지금도 아직은 이게 보시면 이게 가격하고 이름 이런 거를 상품명을 적고 여기다가 옆으로 이렇게 쑥 집어넣잖아요. 예전에는 다 그랬습니다. 수작업을 했죠. 근데 이 진열대 자체가 여기에 다 이제 전자식으로 연결이 돼서 어, 입력만 하면 어느 매대에 뭐가 있다라는 거 입력하면은 어, 자동으로 가격하고 바코드 다 자동으로 다 여기에 어, 새롭게 형성이 됩니다. 교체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요게 지금 현재 확대가 되고 있어요. 예, 뭐 이거 뭐 이 매대는, 매대 표시기는 어, 뭐 무조건 상품 파는 데는 다 들어가겠죠. 이왕이면 대형마트, 그 다음에 뭐 중소형 쪽, 뭐 이제 보시면 뭐 올리브영 뭐 이런 체인 쪽, 어, 이런 쪽에 많이 사용을 되고 있고요. 고객이 지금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이에스엘 쪽의 성장성, 수익성을 지금 현재 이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된다. 어, 솔루엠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그 조기 설치 요청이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또 스팟성, 중간중간에 갑자기 스팟성 오더가 발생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매출 부분이 어, 상당하게 지금 이어질 걸로 보고 있고, 올해 실적 상당히 좋습니다. 상반기까지 실적이 좋고, 이 부분에 음, 일단은 이 솔루엠이 어떤 다시 이제 새롭게 다시 한번 이제 도약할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지금 기회를 잡았어요. 예, 기회를 잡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경쟁사에서도, 경쟁사하고 비교했을 때도 지금 이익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 좀 솔루엠의 가장 큰 특징으로 좀 보셔야 되고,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에스이엘, S, 에스이에스엘이죠. 예, 에스이에스엘 그 회계 관련 이슈 이가 있습니다. 있었는데 요게 뭐 일단은 오히려 지금 월마트 관련 쪽으로 이제 회계부정 이쪽인데 에스이에스, 에스이에스엘이 근데 오히려 이것 때문에 월마트 수주하고 나서는 반사이익 가능성을 좀 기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 회계무전, 회계부정 이 부분은 이슈는 좀 소강 상태로 가고 있습니다. 주가 흐름도 보면은 그렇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 부분은 이제는 서서히 예, 어, 어떤 주가의 기업의 어떤 마이너스 요인으로는 어, 작용하지 않을 것으로 일단 뭐 드러났으니까, 예, 드러났기 때문에 크게 뭐 경, 염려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좀, 어, 좀 더 지켜보긴 해야겠지만 아직 뭐 그렇게 크게는 어, 주가에 영향을 주진 않을 걸로 어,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솔루엠의 이 이에스엘, 어, 이쪽을 보게 되면 매출 비중을 보시게 되면 예, 어, 이에스엘 비중이 지금 어, 그래도 어느 정도 비중이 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어, 쓰리인원에서 이제 이에스엘 비중이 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그래서 요 이에스엘에 대한 성장성, 예, 수익성 좀 기대해 볼 수 있다. 올해부터. 그리고 매출액과 비중도 지금 보시면 계속 예, 늘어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에스엘의 이제 가장 어떤 뭐 솔루엠이 지금 현재 사활을 걸고 있다라고 보도, 봐도 되겠고요. 뭐 최근에 뉴스 보시면 뭐 솔루엠이 독일 스마트 가로등 사업 수주도 했고, 왜냐면 전자부품 사업도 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솔루엠이 박막형 제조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서 고성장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다. 이게 전자부품 쪽이에요. 그러니까 이쪽도 지금 한동안 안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부터 다시 한번 그래도 어, 기저효과죠. 그걸로 인해서 좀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환경이 만들어졌는데, 그렇다면 이에스엘의 어떤 수익도 나오면서 이제 요 부분 전자부품 쪽에 사업 쪽에 실적도 조금씩 더 어, 추가가 되겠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솔루엠 음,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 어, 카페에 있으니까요. 오셔서 리포트 한번 쫙 보십시오. 리포트가 좀 여러 개 있으니까요. 한번 쫙 일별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중요한 차트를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루엠 차트입니다. 자, 일단은 긴 차트를 한번 볼게요. 이것도 뭐 이렇게 많이 오랫동안 거래된 종목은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상장되고 지금 이렇게 움직였는데, 자, 추세선을 한번 그어 보면은요. 이렇게 쭉 하향 추세선을 그어놨어요. 그러다가 자, 올해 뭐 초부터 다시 올라섰죠. 자, 그리고 지금 위로, 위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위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게 보시면 자, 처음에 상장됐을 때 시가를 기준으로 하면 아직까지도 아래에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금은 매수는 어, 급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거는 어, 뭐 개별적으로 하셔도 되고요. 어, 또 이제 제가 말씀드린 어떤 그런 매매 방법이죠. 기법에 의해서도 하셔도 됩니다만 지금 제가 이 솔루션을 말씀드릴 때는 좀 길게 좀 어, 조금 긴 안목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지금 오백일 선하고 이백오십일 선 골든 크로스 났습니다. 예, 났고 이제 정배열로 가야 돼요. 근데 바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좀 옆으로 횡보한 후에 올라가느냐, 아, 그 부분이에요. 예, 그 부분이 지금 중요합니다. 지금 요 자리는, 요 수평선 자리는 중요한 저항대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은 뭐 저점이 높아졌으니까 만약에 이대로라면, 이대로 추세선을 유지해 준다면 요 추세선대로 가주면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옆으로 또 횡보한 후에 이평선의 수렴을 만들고 다시 한번 발산할 수 있는 요 그 시점을 노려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단 제가 왜 단기로도 보실 수 있으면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외국인 비중이 예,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늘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는 상승폭은 별로 크지 않은데 어, 외국인 비중이 많이 늘었다라는 게 특징이다. 그리고 일목균형표상으로 보면 구름층 상단으로 조금씩 움직이고 있죠. 구름층 상, 구름층 상단을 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 솔루엠의 긍정적인 모습이다. 예, 구름층 상단을 계속 이 밑으로, 구름층을 밑으로 빠지지 않고 계속 그 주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위에서. 그래서 이 솔루엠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좀 만약에 나는 기다리겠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배열 만들어 놓고 수렴, 예, 이평선의 이격이 모아지는 수렴, 그 구간을 좀 확, 확, 확인하셔도 돼요. 그게 언제가 올지는 저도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실적이 괜찮고 또 이 수급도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도 좋은 종목이라면 한 번의 기회는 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직 솔루엠은 그 전부터 예, 본격적인 상승 한 번도 안 한 종목입니다. 예, 안 한 종목이다. 요거 기억하셔서 예, 솔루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솔루엠 잘 한번 보시고요. 좋습니다. 예, 괜찮아요. 한번 쫙 연 공부를 해 보십시오. 어, 그래서 자료 카페에 있으니까 한번 쫙 일별해 보시고요. 또 새로운 내용 있으면 제가 카페나 유튜브를 통해서 채널을 통해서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